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중심으로 몇 구절 더 보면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한번 볼까요? 아, 제목 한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잠깐 서고 기기만 하는 아기. 오늘은 그 잠깐 서기만 하고 기어다니는 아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아이 키울 때 언제 가장 기쁘셨습니까? 어떤 분은 뭐 아이를 낳고 처음 딱 안았을 때 가장 기뻤다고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아이가 처음 뭐 엄마, 아빠 이렇게 부를 때 가장 기뻤다고 말씀하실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어떤 분은 아이가 막 기어다니다가 뒤집기를 막 하고 뭔가 그럴 때 아, 너무 기뻤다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이렇게 기뻐하는 순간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겠죠. 제 경우를 보면 아이가 처음 딱 섰을 때 가장 기뻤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아이가요, 좀 걷는 게 좀 늦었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왜 우리 아이는 못 걸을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더 그랬던 것 같은데, 아이가 잘 걷지는 못해도 이제 이게 소파, 의자, 옷장 이런 거 이제 붙들고 딱 일어섰을 때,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누워서만 보는 아기가 아니라 서 있는 아기를 보게 됐을 때, 아, 우와, 이제 우리 아이도 다 컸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서기는 했는데 뭐 계속 서 있는 게 아니라 또 금방 이렇게 넘어졌죠. 힘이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만약에 아이 입장에서도 저처럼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잠깐 선 거잖아요, 그죠? 잠깐. 근데 아이가 우와, 나 이제 다 컸어, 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잠깐 선 것뿐인데 그 후로는 이제 평형을 딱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서서 버티려고 딱 애를 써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잠시 설 수 있는 것에 만족하고 그 후로 계속 기어만 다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 겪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아이가 일어서기 시작하면 부모님들은 그런 것 같아요. 오랫동안 좀 이렇게 버텨주기를 바라시기도 하는데, 또 뭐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를 바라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풀썩 주저앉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동안 열심히 훈련해 놓은 이 포복 자세를 이용해서 빨리빨리 앞으로 막 이동하는 그런 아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는요, 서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동하는 수단으로서 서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위에 있는 거를 뭐 이렇게 손으로 짚거나 뭐 또는 더 멀리 보거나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뭐 그런 거겠죠. 아마 모르긴 해도 이런 아이에게 있어서 서는 것은 걷기 위한 성장의 단계가 아니라 단순히 물건 짚고 또 뭐 보고 뭐 이런 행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기에 아이는 이제 서는 것을 더 이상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겠죠.
이런 때 부모님들은 그런 것 같아요. 오랫동안 서기, 서게 하기 위해서 뭐 손을 잡아주기도 하는데 잠깐이라도 설 수 있는 것에 만족하는 아이는 절대 서는 것을 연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습을 보는 부모님들은 어떨까요? 네, 속이 타지 않겠습니까? 근데 신앙 안에서도요, 여러분, 이 아이와 유사한 그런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잠깐 선 것뿐인데 내가 스스로 섰어! 라고 생각을 해서 만족하고 좀 버티는 거 훈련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런 것도 하지 않고 뭐 이렇게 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말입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이 그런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뒤에 나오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 참 많이 들어본 성경 구절이시죠? 어, 이 말씀은 누구든지 나는 이제 섰어 라고 생각하는 성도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후로는 넘어지지 않도록 뭔가 긴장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이 그런 것처럼 신앙인들도 오래 설 수 있게 근육이 좀 생겨나고 또 바로 설 수 있게 평형 감각이 생겨날 때까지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여기서 섰다, 서 있다 뭐 이런 얘기 무슨 뜻일까요, 그럼? 여러분, 서 있다는 것은요, 말 그대로 신앙에 아무런 흠이 없고 온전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문제를 가득 안고 있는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이 바울 사도가 충고한 것임을 감안한다면 여기서 언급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신앙적으로 흠이 없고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만. 누가 보아도 아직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본인만 나는 문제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고린도 성도들 중에 나는 구원받았어, 그래서 이제는 다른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충분해, 나는 안전해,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자기 신앙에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잠시 서기는 했는데 그것으로 만족하고 버텨내는 훈련을 하지 않는 아이처럼 이분들의 신앙의 모습도 바로 그런 상태라는 말씀입니다. 자, 근데요, 이런 고린도 성도들을 보면서 영적인 부모인 이 바울 사도는 정말 안타까웠을 것 같은데 이, 이 사람들에게 어떤 교훈을 했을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인데 어, 뒤에 나오죠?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 지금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을 스스로 서 있다라고 생각한 그런 사람들의 예로 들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먼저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가운데로 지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잘 그, 이게 잘 아시다시피 그 이스라엘은 모세 인도로 하나님이 가르신 그 홍해 바다를 건넜습니다. 배를 타고 건넌 거, 뭐 수영으로 건넌 게 아니라 이 물이 딱 갈라졌는데 그 갈라진 바다 밑을 걸어서 건넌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즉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죠? 아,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사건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넘과 동시에 이 애굽 군대가 몰살했기 때문에 애굽 노예 생활을 완전히 청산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지금 이 사건을 이스라엘이 세례를 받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해서 죄악된 세상과 결별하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천국 백성의 옷을 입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지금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요. 홍해를 건넌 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구름 아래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광야, 어, 사막이잖아요. 사막. 사십 도가 훌쩍 넘어요. 그냥 뭐 낮에 이렇게 어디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한복판에 지금 이스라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뜨거운 볕이 내리쬐는 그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는 늘 그 볕을 가리는 구름이 되어서 이 구름이 되어서 이렇게 볕을 가려주셨어요. 또 여기서 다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밤이면 불기둥이 돼서 사막의 차가운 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따뜻한 온기로 보살펴 주셨습니다. 바울 사도는요, 지금 구원받고 세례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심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처럼 홍해를 건넌 후 이스라엘의 삶을 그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이런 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악에서 돌이키셨잖아요. 오직 말씀에 따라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때로는 견디기 힘들 만큼 뜨거운 볕이 내리쬐고 또 때로는 버티기 힘들 만큼 시리고 춥지만 매일의 삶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런 이스라엘에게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 문제가 뭐냐면 막 구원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막 하나님을 체험했어요. 근데 그렇게 지금 막 시작한 이 이스라엘이 스스로 섰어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지금 금방 하나님을 만나고 뭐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하나님을 잘 모르고 그리고 구원받은 지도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사실 신앙적으로 스스로 설 만큼 충분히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더 견고한 믿음으로 나가야 했고 신앙적으로 더 자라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에도 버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야만 했죠. 근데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이제 나는 섰어. 그러니까 됐어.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버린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뒤에 나오죠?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스스로 섰다라고 생각한 다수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단의 유혹에 빠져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행하자 하나님께서는 이를 기뻐하지 않으셨고 결국 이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지 못하고 광야 도중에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요, 여러분, 구원을 받지 못한 거예요. 구원에 이르지 못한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돌이키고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공동체에서 세례를 받고 또 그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었는데 정말 남들이 보기에는 번듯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임이 틀림이 없는데 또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지켜주심 또 인도하심을 경험하기까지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스스로 섰다. 그래서 자꾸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고 그래갖고 자꾸 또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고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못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 어떻게 되겠어요? 구원에 이르지 못하, 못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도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또 영적인 체험도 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결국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면 정말 비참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비극적인 결말에 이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런 슬픈 결말을 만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여러분, 나는 섰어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섰다, 섰어. 나는 섰어. 선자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른 말로 옮기자면 내 신앙은 이제 문제가 없어. 더 이상은 성장하지 않아도 돼. 나는 마, 이, 이 정도로 충분해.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지금 이르렀던지요. 여러분 계속해서 앞으로 정진하셔야 합니다. 이런 바울 사도의 견해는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어떻게 해서든지, 아, 뒤에 나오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은 지금의 신앙에 만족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달려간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봐도요. 아, 계속 뒤에 나오죠. 한번 보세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번에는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앞서 말씀한 것은 강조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룬 것을 추억하기보다는 오히려 무엇을 이뤘는지 잊어버리고 오직 앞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해서 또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잠깐 말씀 봤지만 여러분, 두 번이나 지금 달려가노라 라는 표현을 써서 자신 역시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정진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으로 끝이 아니고요. 여러분, 자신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우리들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상반절까지 말씀인데 이 부분 제가 읽겠습니다. 뒤에 나오죠. 빌립보서 삼 장 십육 절. 자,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룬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만하면 됐지라는 생각으로 멈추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그대로 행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행하라는 말씀 다른 얘기가 아니라 계속 신앙에 정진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고 함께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다 이렇게 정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도 예전에는 그랬었지. 나도 한참 때는 그랬었어. 여러분 이런 말 자꾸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런 자기가 과거에 이룬 것들을 지금 바라보고만 있는 것입니다. 신앙 성장이요, 여러분 지금 멈춰 있을 수 있어요. 오히려 여러분, 나는 새롭게 이것을 하고 있어. 나는 지금 이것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고 있어 라는 말이 늘 여러분 곁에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여러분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던, 여러분 주변에 신앙이 좋은 분들과 함께 나눔을 갖던, 또 설교 말씀을 계속해서 듣던, 어떤 것이든 여러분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라고 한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도 그래서 여러분 이제 필요로 다 아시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알고 있으면서도 이게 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분은요, 건강상의 이유로, 어떤 분은 또 바쁘기 때문에 뭐 신앙 정진에 힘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은 있지만 쉽게 시작할 수 없고, 또 시작했다 하더라도 이 지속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신앙인이 정진에 힘쓰지 않는 것은 필요를 몰라서도 아니고 게을러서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여건이 안 되어서도 아닌 것 같아요. 신앙인이 정진하지 않는 것은 목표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원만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요, 아, 구원을 다 이뤘다라고 생각할 때 더 이상 힘쓰지 않습니다. 이미 목표를 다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은 세례받고 교회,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면 구원을 다 이룬 것 같아서 더 이상 성장을 위해서 힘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을 통해서 정말 마음의 평안을 목표로 하거나 행복을 목표로 하거나 나의 어떤 인격의 성숙을 목표로 하는 그런 분들은 다릅니다. 이분들에게 구원은 그냥 시작일 뿐이에요. 그 다음은 더 큰 행복을 위해서, 더 큰 의미를 위해서, 더 큰 성숙을 위해서 힘쓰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는 정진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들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그 구원만을 목표로 신앙생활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시다면요, 기왕에 지금 신앙 갖게 된 거, 여러분 좀 더 큰 목표를 한번 품어보시면 어떨까요? 예수님 믿고 따르는 것을 통해서 단순히 내세의 구원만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고 인격과 성품이 변화되고 상처가 회복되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지는 것을 한번 여러분의 목표로 삼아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런 것을 목표로 한번 삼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정진에 힘쓰십시오. 오늘 함께한 분들은 다 신앙에 정진하시리라 믿지만 혹시 여러 가지 사정으로 계속 미루거나 또 뭐 방금 말씀드렸지만 목표를 좀 작게 잡아서 정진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요, 이렇게 신앙에 정진하지 않고 스스로 이 정도면 됐지 라고 생각하게 되면 결국 계속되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고 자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도중에 다 멸망당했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용주삼이의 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바울 사도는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진하지 않는 사람들이 쉽게 빠지는 네 가지 유혹을 소개하면서 주의를 당부하고 있는데, 따라서 저 역시도 남은 시간에는 이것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진하지 않는 성도는 어떤 유혹에 쉽게 빠질까요? 자, 첫 번째, 정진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뭘 숭배한다고요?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예, 우상에 쉽게 빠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 말씀인데 뒤에 나오죠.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그들 가운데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어떤 유혹에 빠지게 된다고 해요? 우상 숭배 유혹에 쉽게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는 말로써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지금 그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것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모세가 곁에 있었을 때는 우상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눈앞에 지금 모세가 없는 거예요. 그것도 오랜 시간 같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처럼요, 여러분 영상 예배 드려야 하거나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기 힘든 이 시기가 신앙 정진을 미루고 있는 분들에게는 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시기에 우리가요, 우상에 쉽게 빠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우상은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상은 뭐 앞에서 복을 비는 어떤 유형의 것 아니겠습니까? 때로 이것은 동물이나 기이한 암석이나 엄청나거나 독특한 자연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는요, 이런 것 외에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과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요, 친구나 배우자나 자녀 뭐 이런 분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된다면, 또는 집이나 돈과 건강 같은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된다면, 여러분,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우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정진하지 않으면요, 이런 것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 마음 속에서 자꾸 자꾸 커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자꾸 돈을 더 사랑하게 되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자꾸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혹시 그런 분 안 계시리라 믿습니다. 자, 두 번째요, 정진하는, 정진하지 않으면 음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 지금 민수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사건을 예로 들어서 고린도 성도들의 그 음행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보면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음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섬기고 있던 바알 브올이라는 우상을 함께 섬기게 되죠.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염병으로 심판하시게 되는데, 이로 인해 하루에 무려 이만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정말 무시무시하죠. 우리나라가 지난 구 개월 뭐 동안에 어느 정도 지금 사람들이 죽었나요? 시월 삼십일일 영 시 기준으로 보니까 사백육십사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짧은 기간에 이 인원의 한 오십 배에 육박한 이만 삼천 명이 죽었으니 그 염병의 위력과 이스라엘이 느낀 그 공포는 실로 엄청났다고 여겨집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바울 사도는 지금 신앙정진에 힘쓰지 않고 내가 이제 문제 없어, 나는 섰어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성적인 유혹에 빠지게 되고 그 후에는 하나님보다 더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로 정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시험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구 절 말씀인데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그들 가운데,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아멘. 예, 이스라엘이 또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는 그 사건이 나옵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그 사건을 하나님을 시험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기도하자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게 되는데, 실제로 여러분 그 뱀에 물린 사람들이요, 이 놋뱀을 쳐다보면 다 치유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불뱀은 사단을, 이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죠. 자, 근데요 여러분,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 죽었겠죠. 모르긴 해도요 여러분, 놋뱀을 보지 않고 죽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저 놋뱀 보지 않아도 내 상처는 다 나아, 나을 수 있어. 또는 저 놋뱀을 보아도 나의 상처는 낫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내 상처가 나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사단으로 인해서 생겨난 이 죄의 문제를 예수께로 가져오지 않습니다. 가져와 봤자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때로는 세상 속에서 다른 해결책을 찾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자꾸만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신앙에 정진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안에 이런 모습이 스멀스멀 생겨나게 됩니다. 끝으로 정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말씀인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아멘. 그리고 정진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감사가 없어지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내게 왜 이런 일이 생겨나는 건가요? 내가 뭘 잘못했나요? 라는 식으로 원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정진하지 않으면 우상숭배하게 되고 음행에 쉽게 빠지게 되고 주님을 시험하게 되고 또 원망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늘 신앙의 정진함으로 사단이 주는 이런 시험에 절대 넘어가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누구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바빠서, 어떤 분은 아파서, 어떤 분은 여유가 없어서, 어떤 분은 먹고 살려다 보니 시간을 내어서 신앙에 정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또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원만을 그냥 신앙의 목표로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진 자체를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머물러 있다 보면요, 사단이 주는 시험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계속 우리가 정진해야 되는데 그냥 멈춰 있으면요, 결국 넘어지고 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시간 마음을 다 잡아주십시오. 일단 여러분 신앙의 목표를 점검해 주십시오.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겠다고 목표를 재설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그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신앙에 정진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그래서 바울의 그 고백이 있잖아요. 겉사람은 여러분 늙어가지만 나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해 주십시오. 함께 이, 이런 어, 주제들을 놓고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